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게 정말 이해가 안 가. 가끔 그런 거 있어. 동영상 보다 보면은 댓글에 상대방이 잘못한 거야. 상대방이 잘못해서 내가 좀 약 올리는 그런 상황이야. 근데 그 상황에서 시청자분들이 당연히 상대방이 잘못됐네, 이 팀이 잘했어요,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저를 욕하는 분들이 많아요. 웃음소리가 족같네. 상대방 플레이, 상대방 욕한 것보다 네 웃음소리가 더 족같아. 뭐 이런 얘기가 좀 많죠. 좀 서럽습니다. 세상에는 옳고 그름이 분명한 것들이 분명 있는데 제가 왜 욕먹는지 세상 서럽죠. 자, 이번에 테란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란전, 프로토스 테란전. 르르르르르. 일단은 이번에는 닥드바 빌드 한번 가볼게요. 좀 허무하게만 안 끝났으면 좋겠는데, 예. 아니면은 상대방 렉이어서 나가면 GG치고 렉 걸려서 나간다고 말해줘야 하나요? 아니요, 그냥 나가세요. GG라는 건 너와 내가 게임을 했는데 정말 재밌는 게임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나가는 그 멘트잖아요, GG라는 게. 근데 렉이 걸려서 그냥 나가는 거는 그건 good game을 못했잖아. Good game 못했기 때문에 GG라고 칠 필요 없어, 그거는. 예. 그거는 욕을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예, 차라리 GG보단, 예, good game 못했기 때문에 뭐 욕을 하면 안 되지만, 굳이 뭐 말을 하고 싶다면. 예. 자, 일단 사람한테 정찰 한번 가볼게요. 센터 한번 가볼까? 왠지 BBS 필인데. 뭔가 BBS 필이죠? 뭔가 BBS 필인데 아니네. 자, 이러면서 올라가고요. 이러면서 이제 코어 짓고 올라가고 좋습니다. 뭐 이렇게 무난하게 진행이 된다면은 나쁘지 않아. 오야 오야 오야. Barrack 더블. 아, barrack 더블 싫은데. 서플 먼저 짓네요. 이러면 앞마당 늦어지는 거거든요. 뭐 그래서 사실 좋진 않아요. 예. Barrack 더블에도 순서가 좀 있어. 이렇게 하면서 이 서플을 좀 늦게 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마당, 가스, 서플 이렇게 짓는 경우가 좀 있는데 상대방 순서가 완전 꼬였죠. 이거 앞마당 가져가긴 가져가는데 순서가 꼬인 앞마당이에요. 그래서 앞마당이 좀 빠른 건 아니야.
닥드빌드 승률 80% 되는 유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티님 친구들이 어디서 배워서 묻길래 이티님 홍보했습니다. 항상 건강 챙기세요. 행복하세요. 이러시네. 고맙습니다. 이티 골수팬님 고맙습니다. 닥드빌드가 어쨌든 속이고 사람 심리를 이용한 빌드이기 때문에 잘 속여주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것만 잘하시면 아마 승률 많이 나오실 거예요, 여러분들. 저도 뭐 이걸로 또 많이 꿀을 빨았기 때문에 테란전은 이것만 알면 쉬워져요. 근데 제가 좀 어려워진 게 뭐냐면 이 barrack 더블, 이 barrack 더블 상대로는 닥드빌드가 안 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통했다 치더라고 하더라도 상대방 복구하는 그게 돼요. Barrack 더블은. 그래서 개사기 빌드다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팩더블을 저격하기 위한 빌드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러면 이티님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거는 닥드를 할 거면, barrack 더블 상대로 닥드 빌드를 들어갈 거면 올인급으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좀 세게 넣어줘야 돼. 무조건 과감하게 한 발 더 빠르게 압박을 넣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죠. 아, 이거 좀 큰일났는데 들켰네요. 지금 방금 길 막으려고 했던 건데 길 못 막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감하게 해야 돼요. 예, 저 barrack 더블 상대로는 무조건 과감하게. 내가 무조건 피해를 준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돼, 저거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펼치는 이유는 사람 SCV가 왜 돌아올까봐 그거를 체크해 주는 거고요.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명령 입력.
그래서 의심을 해서 아카데미 치울 수 있겠다. 그것만 아니면 돼. 그 barrack 더블 하는데 그것만 아니면 돼요. 그 아카데미랑 엠베랑 같이 짓는 빌드만 아니면 피해를 줄 수는 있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 앞마당 멀티를 안 한 거를 확인을 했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뜬금없이, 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정말 이해 안 가게. 되게 리스크가 큰 행동인데 그거를 뭐 아무 꺼리낌 없이 하는 분들 좀 있더라고. 그런 분들 제외하면은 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는 됐다라는 걸 봤어. 그러면 아, two gate 정도의 dragoon 압박이구나. 요 정도로 이제 상대방이 요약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상대방 이 다음에 일단 two gate라는 dragoon이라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된 걸 봤잖아. 그럼 상대 뭘 할 거냐는 거지. 여기서 터렛을 지을 거야? 스캔을 달 거야? 그러면은 뭘 할 건데? 라고 물어봤을 때 상대방이 만약 터렛을 짓는다? 만약 스캔을 단다? 이러면 뭐 실패할 가능성이 좀 있는 거지만, 스캔을 달았을 때 중요한 거는 이 Dark Templar가 상대방 탱크한테 순간적으로 붙어주면서 뚫어내는 게 정말 중요하죠. 일단 터렛이 없고요. 있네요. 스캔은 없죠. 들어갑시다. 제가 말했듯이 이거 해줘야 돼요. 안 되네요. 아, 너무 세다. 스캔을 여기다 달았네. 와, 씨. 이러면은 닥드마가 안 돼요. 마인드 컨트롤 갈 수가 없어. 이거는 무조건 아비트 가야 돼요. 뭐 저렇게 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저거는 뭐 barrack 더블의 사기성 때문에 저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못해서 저런 게 아닙니다. 이 빌드가 barrack 더블한테 안 좋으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심시티도 좋았고 벙커가 여기 두 개나 있다라는 거 자체가 좀 들어가 좀 애매했던 것 같아. 실패하면 운영이 되나요? 해봐야죠. 예. 어쨌든 아비터라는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유닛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만 있으면 충분히 운영 가능합니다. 시간만 있으면. 그 시간을 버는 게 문제죠. 갑자기 상대방 타이밍 진출한다? 이러면은 좀 힘든 거고, 멀티라고 아비터 대비를 뭐 리콜 대비를 엄청나게 한다? 이러면 또 문제 되는 거고. 근데 그거마저 안 할 때가 있거든요. 예, 둘 중 하나 좀 놓칠 때가 있고 약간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노려서 운영을 하면 되겠죠. 운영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그런 상대방의 실수들을 빠짐없이 잡아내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일단은 다크를 봤기 때문에 바로는 못 나와요. 왜? 아비터, 아니 뭐야, 그 Dark Templar 때문에 스캔은 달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캔을 일단 다는 시간, 일단 첫 번째 사람 벌어야 되는 시간은 그거고, 그때 우리는 준비하는 거죠. Stampede를 개발할게요. 이거는 상대방이 나올 것 같으니까. 아이고, Stampede부터가 아니라 이거부터다. 아씨, 발업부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나올 때 이 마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zealot 발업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zealot 발업이 필요한데, 자, 일단은 이거 보러 오는 거거든. 지금 트리플 멀티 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벌써 왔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위기죠.
내가 필요한가?
게이트 더 짓습니다. 이거 멀티였다면 지금 일로 갔어요. 예, 저기 분명 지금 갔는데 아니라는 건 무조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게 많이 없어. 그냥 나오는 거 막으면 돼요. Arbiter 두 개까지 무조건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리콜까지 찍어주고. 자, Dragoon이 왜 나와 있었을까요? 이 다리 쪽 잡히면 어차피 지기 때문에 중요했고요. 근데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이겼죠 이거? Zealot 발업이 안 돼. 아씨. 그래서 zealot 발업이 중요하다고 한 겁니다. 그죠? 아, zealot 발업이 됐으면 이거 뚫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못 뚫었다. 이거는 큰일 났네요. 그래서 어떻게 막아야 되냐, 약간 팁을 알려주냐면, 지금 이렇게 Arbiter 하나랑 이거 하나, zealot 하나 이렇게 섞어서 상대방이 이거 좀 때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씩 견제를 좀 해주고. 아니 뭐 이렇게 스킬이 빨리 죽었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니 왜 돌아가요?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방금 보셨어요? 이걸 왜 돌아가지? 병력들이? 이해가 안 가네. 정말 이해가 안 가네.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안 끝나면 또 모르거든요. 그런 건 있어요. 안 끝나면 또 몰라.
복수를 위하여.
안 밀리면 몰라요. 네. 결국 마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모르는 겁니다. 막았죠? 아이 죽었네. 이게 막히면 상대방이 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막으면서 아비터로 뒷심 보는 게 요 빌드의 핵심인데 어쨌든 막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죠? 마인 제거. 나갔네요. 제제. 후후. 승철님 안녕하세요. 그니까 딱 저 상황에 상대방이 나오는 걸 좀 잘 막으면 되는 건데 약간 실수했던 거 아까 제가 speed up이 먼저라는 <laughs> 이유를 보여줬죠? Speed up이 만약 됐으면은 방금 전투에서 좀 좋은 성과를 거뒀을 그 탱크가 더 죽었겠지. 그래서 speed up을 먼저 찍었어야 된다라는 거. 상대방 타이밍이 좀 빨리 나오면서 그런 중요한 상황이 나왔죠. 그래서 약간 아슬아슬했지만은 그래도 상대방 막 vulture 막 쓰고 그러다 보니까 vulture 비율 없어지고 탱크도 앞으로 전진해서 어떻게든 피해를 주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압박을 하다가 안 된 거고, 결국 그러다 보니까 막히면은, 그러니까 테란이랑 프로토스가 멀티가 똑같지만 막히면은 제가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아비터가 있거든요. 막 멀티를 상대 본진을 칠 수도 있는 아비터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무조건 피해를 줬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좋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